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슬라임은 뭉슬라임이에요. 이 뭉슬라임은 작년 구월에도 리뷰를 한 적 있는 마켓이죠. 그 좋았었던 촉감을 잊지 못하기도 했고, 또 보니까 그동안 새로운 메뉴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재구매를 하고 재구매 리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총 여섯 개의 슬라임을 육만 구천오백 원에 구매했고 하나의 서비스 슬라임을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촉감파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슬라임들이 왔는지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민트초코 밀크. 민트초코 색감의 jiggly 타입 슬라임이에요. 쫄깃하면서 찰방거리는 촉감이 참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Jiggly 타입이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유연한 농도로 만지면 촉감류처럼 공중 플레잉이 가능하더라고요. 플레잉이 비교적 한정적일 수 있는 다른 jiggly들에 비해서 이렇게 아무렇게나 만져도 끊김없이 아주 재미있게 만질 수 있었습니다. 앞에서 jiggly 타입이라고는 했지만 또 완전히 백 퍼센트 jiggly는 아니어서요. 기포가 찰수록 이렇게 푸둥푸둥한 촉감류처럼도 느껴집니다. 이 민트초코는 호불호가 강하게 갈리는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저는 사실 딱 그 중간인데 딱히 돈을 주고 사 먹지는 않지만 있으면 또 안 먹지는 않는, 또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어, 딱히 돈을 주고 사 먹지는 않는다, 이런 중립에 가까운 입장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사과픽인 밀크 고구마 쉐이크입니다. 눈가루가 소량 들어간 쫀폭말 제품인데요. 너무 좋아서 넋을 놓고 만졌던 제품이에요. 딱 처음 통에서 꺼냈을 때는 약간의 질김이 느껴지는데 요거는 뭐 두세 번만 늘려주면 바로 풀리더라고요. 정말 이 슬라임이야말로 기포가 찼을 때부터 진가를 발휘하는 녀석인데요. 눈가루가 들어가서 샤르륵하게 부드러우면서도 극강의 퐁신함이 느껴집니다. 저는 폭말보다는 쫀말을 더 선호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퐁신함과 쫀쫀함이 둘 다 들어있는 쫀폭말 타입이라 그런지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풀 정보를 보니까 저의 영원한 사랑인 스쿨글루가 들어갔더라고요. 어쩐지 만질 때 말도 안 되게 좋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정말 입을 떡 벌리고 무아지경으로 만지게 됐던 제품입니다. 이게 좋았던 점이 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퐁신함만 느껴졌다면 그렇게 큰 흥미를 못 느꼈을 텐데 좀 촘촘하게 쫀쫀한 느낌도 같이 들어서 이건 정말 물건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손에 가루 묻음이나 손붙음은 전혀 느끼지 못했고요. 손의 건조한 부분에 살짝씩 기포 조각 묻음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향은 추운 날씨와 찰떡처럼 어울리는 아주 달달하고 고소한 군고구마 향이 납니다. 군고구마 향이라고 써있으니까 뭔가 그냥 고구마 향보다는 살짝 더 달게 맡아졌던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부담 없는 식향이라 참 좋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계속 움켜쥐고 싶은 그런 부드럽고 샤르륵한 질감이에요. 다음은 콜라 구미. 샤베 지글리 같은 느낌인데 막 탱글탱글한 진짜 콜라 젤리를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주 탱글탱글한 질감이 보이시나요? 겉 코팅이 되게 잘 되어 있는 느낌이라 아주 손이 건조하신 분들이 만져도 절대 붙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탱글탱글한 질감에 콜라 향까지 나니까 콜라 없이 못 사는 저로서는 어, 너무 재밌었던 제품이에요. 잘 생각을 해보면 제가 절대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컨셉이 콜라인 것 같아요. 꼭 콜라 컨셉의 슬라임을 보면 <laughs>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날이 좀 추워서 그런지 약간 댕댕한 느낌이 살짝 있었지만 뭐 끊기거나 이런 게 심했던 게 아니라서 이거는 뭐 크게 신경이 쓰이진 않았어요.
다음은 리코타 크리스피. 요거 너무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미세폼과 작은 폼 볼이 믹스된 폼 크런치 타입의 슬라임이에요. 다음은 오늘의 두 번째 사과픽인 밀크 소다 쉐이크입니다. 이름을 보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앞에 나왔었던 고구마 쉐이크와 자매품이라고 해요.
촉감은 자매품인 만큼 앞에 나왔던 밀크 고구마 쉐이크와 같은 촉감이에요. 음, 좀 다르게 느껴졌던 점이 있다면 얘가 좀 더 첫 질김이 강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요거 외에 다른 점은 크게 못 느꼈는데 뭐 향료와 색상에 따라서 살짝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거의 비슷한 촉감이라고 느꼈습니다. 촉감은 앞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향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요거는 아이스크림 뽕따에서 나는 그 향과 백 퍼센트 일치하는 아주 달달한 소다향이 납니다. 그래서 꼭 손으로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요거 역시 기포가 찰수록 샤르륵거리는 소리가 너무 좋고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밀도 높게 쫀쫀한 질감은 아니지만, 어, 흔하게 만져볼 수 있는 질감도 아니고 역시 만지면서 촉감 맛집이다. 어, 역시 촉감 맛집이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어, 너무 제 손에 잘 맞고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벼운 편이라서 아무 때나 오래 만져도 손목에 크게 무리도 가지 않고요. 부담 없이 그냥 만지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계속해서 움켜쥐고 싶은 그런 부드러움인데 정말 손을 계속해서 파먹고 싶은 촉감입니다. 부풀기는 요렇게 거의 두 배 이상 엄청나게 많이 부푸는 편입니다. 다음은 버터 포테이토 퓨레. 이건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에 이끌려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에요. 역시나 눈가루가 소량 들어있는 촉감류 제품입니다.
겉이 아주 부드러운 우드글루 질감이 가장 크게 느껴지고요. 아이글루의 쫀쫀 말랑한 느낌이 합쳐져서 손에 이렇게 훌렁훌렁 착착 감기는 게 아주 매력적인 슬라임입니다. 겉 표면은 보송보송하면서 속 안은 약간 촉촉한 느낌? 겉보속촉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눈가루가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손 안에 조금씩 느껴지면서 기포가 차면 크리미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향은 짭짤한 감자향인데 감자깡처럼 느껴지는 그런 냄새예요. 주변을 보면 감자향은 호불호가 꽤 크게 나뉘더라고요. 저는 땅에서 갓 파낸 그런 생감자 향처럼 느껴지는 향만 아니면 이런 짭짤한 감자향은 좋더라고요. 음, 촉감을 한마디로 정의를 해보자면 mashed potato에 스트링 치즈를 많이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딱 이런 질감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촉감입니다. 마지막 슬라임은 피넛 초코칩. 보송한 초코 베이스에 초코칩처럼 보이는 자바칩이 송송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저의 아흔네 번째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시청해주신 우리 아사기분들, 오늘도 정말 고맙습니다. 지난주에는 이, 삼 일 정도 비가 내리고 이제 이번 주부터는 또 기온이 영하로 접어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날도 춥고 되게 건조하니까 몸이 아프기 딱 좋잖아요. 뭔가 지내보니까 진짜 건강이 최고다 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요즘. 저도 이제 슬슬 건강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문득 들더라고요. 뭔가 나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나에게 온 행복도 좀 온전하게 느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번 한 주도 몸과 마음을 잘 돌보고 또 잘 챙기시고 그렇게 건강하게 다음 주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 한 십이월 말쯤 사과 굿즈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확실히 정해진 건 아니지만 요 정도로 살짝 <laughs> 스포를 하는 걸로 하고, 음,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 일곱 시, 다음 주 수요일 일곱 시 십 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 수요일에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건강하세요. 건강합시다.